전 세계 특정 지역 위성통신 시장의 핵심 기술을 한국의 한 코스닥 기업이 독점 공급하고 있다는 거 혹시 아셨나요?
어, 독점이요?
네. 심지어 다른 경쟁사는 아예 만들 수도 없다고 하는데요. 바로 AP위성이라는 회사 얘기입니다.
아, AP위성. 들어본 것 같아요. 위성 쪽으로 꽤 알려진.
맞아요. 오늘 바로 이 AP위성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위성 휴대폰부터 시작해서 인공위성 핵심 부품까지 도대체 어떤 기술력이 있는지 또 미래는 어떨지 여러분이 딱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만 뽑아왔습니다.
네, 기대되네요.
크게 보면요. 이 회사 사업은 딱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하나는 위성통신 단말기 사업이고요.
네.
다른 하나는 인공위성 관련 부품 개발하고 제조하는 그런 사업이죠.
그렇죠. 핵심 기술이 필요한 분야들이네요.
특히 그 글로벌 위성통신사 중에 투라야라고 있잖아요.
아, 네네. 투라야. 중동이랑 아프리카, 유럽 이쪽으로 강한 회사죠.
바로 그 투라야에 위성 휴대폰 같은 단말기를 독점 공급하면서 이걸로 재미를 아주 톡톡히 보고 있어요.
독점 공급이요?
네. 약간 비유하자면 특특정 통신사 전용 플래그십 스마트폰 있잖아요. 그런 걸 만드는 회사 같은 건데 이건 스케일이 우주인 거죠.
하하, 그러네요. 근데 그 독점 공급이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 바로 그 점을 전문가님께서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그게 AP 위성만이 가진 아주 특별한 기술 덕분인데요. GMR1 customizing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GMR1 customizing? 좀 어렵네요.
쉽게 말하면 투라야 위성 네트워크가 사용하는 그 통신 방식이 좀 독특해요. 일종의 자기들만의 언어가 있는 셈인데 AP 위성이 바로 그 언어에 딱 맞춰서 단말기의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완전히 개조하는 기술을 가졌다는 겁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범용 부품으로는 아예 호환이 안 되는 거군요.
그렇죠. 딱 맞춤 제작인 거죠. 그래서 다른 회사는 기술적으로 이걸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뭐 단순한 기술 우위를 넘어서 아예 아무도 못 들어오게 성벽을 쌓은 거나 마찬가지죠.
와, 이건 정말 강력한 경쟁 우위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2026년에 투라야가 차세대 위성, 4호 위성을 발사할 예정인데 거기 들어가는 단말기 공급도 사실상 AP 위성이 계속 가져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이야, 그 독점 기술 하나만으로도 정말 대단한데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기술력이 또 국가적인 우주 프로젝트에서도 쓰인다면서요?
맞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달 탐사선 개발이라던가 아니면 군 정찰 위성, 또 다목적 실용 위성 같은 아주 굵직한 사업들, 이런 데 AP 위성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달 탐사. 와, 그럼 진짜 말 그대로 우주 분야에서는 국가대표 선수 중 하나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이런 큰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건 그냥 수주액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단순히 돈을 버는 걸 넘어서는 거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당장의 매출도 매출이지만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서 최첨단 기술 개발 역량을 계속 쌓게 되고요.
아, 기술 내재화 같은 거군요.
네. 그리고 그걸 또 상업 분야, 그러니까 아까 말한 투라야 단말기 같은 데 다시 적용할 기회도 생기는 거죠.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군요. 최근에 뭐 CES 같은 데서 신제품도 선보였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CES 2025에서 신형 스마트 위성 휴대폰 투라야 1이라는 걸 공개했는데요. 이게 바로 그런 기술 선순환의 결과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투라야 원 이름부터 뭔가 있어 보이는데요.
네, 이런 기술력이랑 신제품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글로벌 시장 공략에도 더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미 확보된 수주 잔고만 봐도 그 금액이 500억 원이 넘는다고 하니까.
와, 500억이요?
네, 앞으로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뭐 클 수밖에 없죠.
이야, 정말 장밋빛 미래가 그려지는데요. 근데 항상 좋은 소식만 있을 수는 없겠죠. 혹시 좀 우려되는 부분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리스크 요인은 항상 살펴봐야죠.
네, 그렇죠. 어떤 점을 좀 봐야 할까요?
일단 2025년 1분기 실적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적자를 기록하기도 했어요.
아, 적자요. 왜 그랬을까요?
모든 사업이 다 잘 나가는 건 아니어서 그런데요. 특히 위성 서비스 플랫폼 같은 신사업 분야가 있어요. 근데 이쪽은 아직 좀 투자 단계에 머물러 있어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주력 사업인 단말기나 부품 쪽은 괜찮은데 신사업이 아직 발목을 잡고 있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전체 실적을 볼 때는 이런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이건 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이니까요.
맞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건 없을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건 약간 지배구조 측면의 이야기인데요. 최대 주주랑 특수관계인 지분을 다 합쳐도 8, 9%대로 좀 낮은 편이에요.
8, 9%면 상당히 낮은데요?
네. 물론 이게 뭐 당장 큰 문제가 된다 이런 건 아닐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영 안정성 측면에서는 잠재적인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죠. 외부 변수에 좀 취약해질 수도 있고요.
아, 경영권 관련해서 뭔가 이슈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군요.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죠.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정부 주도 프로젝트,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양날의 검이라는 거죠?
정부 프로젝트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정부 정책이나 예산 상황에 따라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만약에 뭐 정치적인 이유나 예산 문제로 프로젝트가 지연되거나 축소되면.
아, 그럼 AP 위성의 수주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겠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이런 부분들도 고려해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해 볼까요? AP위성이라는 회사, 일단은 투라야 독점 공급이라는 아주 확실한 뭐랄까 현금 창출원, 캐시 카우를 가지고 있고
네, 그렇죠. 안정적인 수입원이죠.
그리고 동시에 정부의 우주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성장 동력까지 확보한 상당히 매력적인 기업인 건 분명합니다. 쉽게 말해서 안정적인 수입이랑 미래 성장 가능성, 이 두 마리 토끼를 어느 정도 잡고 있는 셈이죠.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단기적인 실적 변동 가능성, 그리고 아직 성과가 좀 미진한 신사업 분야.
네, 플랫폼 사업 같은 거요?
네. 그리고 상대적으로 낮은 최대주주 지분율과 정부 프로젝트 의존성이라는 리스크 요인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양날의 검인 셈이죠.
그렇군요. 그럼 투자 관점에서 보면 단기적으로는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단기적으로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변동성이나 리스크에 좀 주의하면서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주가가 뭐 급등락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중장기적으로는요? 좀 길게 봤을 때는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까요?
중장기적으로는 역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우주산업의 성장세, 이걸 봐야 하고요. 또 정부가 우주산업을 얼마나 정책적으로 지원하느냐에 따른 수혜 가능성, 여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주산업 성장과 정부 정책.
네, 그리고 AP위성이 개발한 신제품들, 아까 말한 투라야 원 같은 것들이 시장에서 실제로 어떤 반응을 얻는지, 또 정부나 해외 수주가 계획대로 잘 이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추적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 이 기업의 미래 가치는 우주산업의 성장과 그 궤를 같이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우주라는 정말 무한한 가능성의 영역에서 활약하는 기업 AP위성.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까 확실히 흥미로운 점이 많은 기업이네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께서 AP위성이라는 기업을 이해하시는데 좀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죠.
맞습니다. 어떤 경우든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저희가 나눈 분석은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전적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있다는 점을 꼭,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